안녕하세요. 자, 우리 안양 호계시장의 농협 안심축산 대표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와, 반갑습니다. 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안양의 호계종합시장에서 농협 안심축산물을 하고 있는 음.
음. 네.
대표 손기성입니다.
예, 대표님은 이 호계시장에서 이 축산 이 가게를 하신 지는 얼마큼 되셨어요?
아, 오래됐죠? 한 삼십 년 됐습니다.
삼십 년 정도. 와, 그럼 진짜 제가 단골 많은 집이라고 했는데 맞네요.
네.
<laughs> 그래요.
열심히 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저희가 인터뷰도 하고 또 우리 농협 안심 축산에서 주로 이제 많은 이렇게 많이 찾는 상품들이 어떤 건지 이것도 좀 소개하려고 하거든요.
아, 예.
예.
뭐, 보시다시피 이제 뭐 여기 또 이제 뭐 차돌양지,
네. 음. 예.
치맛살, 엎진살, 꼬통심살 이렇게 투 플러스로 좋은 걸로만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네. <laughs> 예. 예. 아, 근데, 근데 저기 고깃집 오면 가장 많이 찾는 건 아무래도 삼겹살, 목살, 뭐 뒷고기, 뭐 이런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뭐 돼지고기로는 뭐 삼겹살, 목살, 그렇죠.
<laughs> 예. 네, 예.
소고기로는 뭐 그죠.
예, 그런 것도 많이 이제, 예, 맞아요.
국거리 이런 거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오늘 이제 특별히 우리 농협 안심축산에서는 이게 정말 맛있다.
네.
그러니까 제일 맛있는 고기 좀 소개해 주십시오라고 했더니 이거 갖고 오신 거잖아요, 지금.
어, 그렇죠.
예, 일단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예, 일단 이 고기들은 어디서 나오냐, 보통 어디서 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전국 각지에서 다 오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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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력제를 치면 다 나옵니다.
음, 아, 그렇죠.
어디 어디서 누가 어디서 어떻게 이제 길렀다는 게 다 나옵니다.
예, 예. 아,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여기 이제 안양이니까 이제 여기에서 그렇게 소를 잡고 뭐 하는데 좀 근처에 어디에 이런 데서 이제 오나 그게 궁금해가지고요.
음, 그렇죠.
안양이면 주로.
음, 아니면 주로 뭐 돼지는 충청도에서 많이 오고요.
음, 네. 네, 돼, 돼지고기는 충청도에서.
예, 거의 뭐 충북하고 충남에서 많이 들어오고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 소고기 도살장은 어디에 있어요?
소는 뭐 보통 부천에서도 들어오고, 예, 뭐 또 어디야, 충북 뭐 이런 데도 들어오고, 전국에서 각지에 다 들어와요.
부천. 음, 예. 음. 아, 그래요. 어, 어쨌든 이제 맛있는 고기를 또 이제 그런 노하우가 있으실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맛있는 고기를 잘 잡아야 되니까.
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등급이 높을수록 보면은 요런 이제 흰 지방 그런 게 많아요.
예. 네. 음. 음, 음. 예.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연하고, 그렇죠.
음. 맛있는. 연하고 맛있고.
씹을 게 없죠.
음. 알겠습니다. 일단 하나씩 제가 볼게요. 예, 이거, 근데 제가요, 지금 여기 이제 가져오신, <laughs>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것만 봐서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네. 아, 모르죠.
이거 보통 주부님들은 잘 아시잖아요. 그렇죠? 예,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가지고 왔을 때 여기 있는 그대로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먼저 차돌 양지.
네, 맞습니다.
예. 차돌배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차돌 양지는 어떤 고기입니까? 네.
차돌배기하고는 또 틀리죠.
예, 예. 어, 어디에 있는, 어, 어, 어떤 부위예요?
주로 이제 요 뱃살을, 네, 말하는 거죠.
음. 어, 뱃살 쪽에. 어, 이게 지금.
그렇죠.
아, 이거 어떤 맛이에요?
어, 이제 구수하고, 구수하고, 연하고, 투 플러스이기 때문에.
차도 양지고기 구수하고. 음, 예. 네, 아, 어, 투뿔.
아, 그렇습니다.
예.
아주 제 상등급을 갖다가 아주 제 정가로 팔고 있죠.
음. 예, 예.
돈을 많이 안 남기고.
보통 이렇게 이제 그러면, 어, 구워 먹는 경우들이 많겠네요, 이거는요. 좋은 고기라면.
아, 구워, 구워 먹는 고기는 또 이제, 따로 이제 이런 이제 업진살, 이런 것.
음. 음. 아, 제가 잘 몰라서요.
그렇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먹어요?
예, 예.
보통 어떻게 많이 해 먹나요?
아, 국거리로 많이 팔죠.
국거리, 국거리. 아, 아, 죄송해요.
그렇죠.
제가 아무래도 남자라니까 살림을 안 하다 보니까 고기를 잘 안 잡아서요.
음. 네.
예.
네, 예, 예, 그렇죠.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차돌 양지는 국거리로 많이 가져가시는 고기고 정말 부드럽고.
어, 그렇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원산지는 어디예요?
이걸 지금 쳐봐야 되는데요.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손으로.
<laughs> 알겠습니다. 예. 이거 지금 이 양이, 예.
본산에 국내산 한우는 뭐 한우인데요.
음, 국내에서 한, 예.
요걸 어디서 어떻게 길렀다는 걸 알려면 요걸 요, 요 기록 번호 쳐나오더라고요.
음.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근데 보통은 이렇게 고기 사러 오셔가지고 이거 뭐 어디서 나왔나 이건 안 물어보나요? 저처럼?
제일 물어보는 사람은 없고, 여러 보면 이제 요 진열대 옆에다가 이제, 네.
음. 예. 아, 그냥 고기만 보고, 고기 상태를 보고. 아, 그럼 이, 아, 아, 예, 예.
이제 라벨 요래 붙여놔요, 원본을.
그럼 이렇게 딱 보면, 이거 이제 보통에 이렇게 사러 오시는 단골 손님이 딱 보면 이 고기 보고 뭐라고 하시나요? 아, 색깔 좋네, 이렇게 하시나요?
아, 좋다죠.
맛있게, 색깔 좋네.
안빠에 봐도 틀리죠.
예, 예. 아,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예, 치, 치맛살.
네, 치맛살이죠.
치, 치맛살은 어디인가요?
저거 앞쪽에서도 주로 많이 나오죠. 다리 쪽.
앞쪽에.
예.
음, 어, 이거는, 예.
예, 여기가 치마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치맛살이라 그래요.
아, 생긴 게. 아, 그래요?
예, 야, 손바닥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어, 예. 아, 근데 이게 이제 그, 그러니까 양에 비해서는 가장 비싼 고기네요, 이거.
그렇죠.
음, 음.
치맛살, 지금 안 가져와서 그렇지, 치맛살, 제비수리, 토시살, 요렇게 세 가지가 특수부위로 나와요.
예, 예. 음, 예, 예. 예, 음,
그러면 보통 투이살하고 제비추리는 보통 한 영 점 칠 킬로그램.
음, 예, 예, 영 점 칠 킬로그램.
어, 예, 그러면.
진짜 얼마 안 나오는 거죠. 그 큰 거에서.
안, 안 나오죠. 한 근 정도 나오죠. 그럼요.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네.
그렇죠.
어떤 맛입니까, 이거는?
아유, 고소하고 아주 맛있죠.
구석.
그렇죠.
앞, 앞에도 구석. 이건 구워 먹는 거잖아요.
굶으면 구워 드시는 거죠.
그렇죠. 아, 이거는. 그럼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 가지 찍어 먹을 수 있잖아요. 뭐 고기를 찍어 먹는다든지 참기름을 한다든지 된장 찍어 먹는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이제 우리 대표님이 고기 찍어 먹을 때는 어떤 게 제일 맛있으세요?
그렇죠.
어떤 거 추천하고 싶어요? 이거 찍어 먹을 때.
아, 그냥 뭐 된장하고 이제.
아, 된장하고 드시는구나. 된장에 참기름 살짝 들기름 넣어서.
네, 그렇죠. 그렇죠. 기름, 기름, 참기름에다가 이제 소금 넣어서
아, 예, 예. 예. 그게 가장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우리 의사소통이 잘 됐어요, 이제. 자, 세 번째는, 예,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이건 업진살입니다. 업진살. 이거는 어디에 있는 살입니까?
주로 앞에서 많이 나오죠. 앞에서.
앞에, 이것도 앞에서.
예, 앞쪽에서 나옵니다.
예. <laughs> 아니죠.
전부 다 앞에서 나오는 것만 들고 오셨어요.
네, 네. 이것도.
업진살. 이거 무슨 뜻이에요? 근데 업진살이라는 게. 아까 치맛살은 모양이 치마처럼 생겼다고 했는데 업진살은 뭐죠?
글쎄, 업진살이라는 건, 그거는 뭐, 어떻게, 그냥 업진살 나와서 그렇지, 이제 드는 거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음. 네. 음. 아, 예. 아, 저처럼 궁금해 하시는 분은 없었나 봐요.
네, 네.
그죠? 업진살. 그냥 이거는 뭐 옛날부터 업진살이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이제. 이것도 역시 구워 먹는 거죠.
그렇죠. 그거 먹는
아, 이거 근데, 예, 이렇게 살, 이게 셀딩 친 게 그냥 그대로 구워 먹으면 한입거리네요, 정말.
그렇죠. 사이가 아유, 둔덩이 두 플러스기 때문에요.
예, 맛있어 보이네요. 예. 예.
살살 녹아요. 씹을 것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아, 이거 진짜 어, 맛있어 보여요. 이것도 용량에 비해서는 상당히, 그러니까 특불이라고 계속 이야기하셨는데 그만큼 고기의 맛이 좋다. 부드럽고, 그렇죠.
그렇죠.
예. 연하고, 맛도, 맛도 고소하고.
미안하죠. 하는 거 봐도 잘 이 나가는 것도 보면 다, 다 뜯어내잖아요.
예, 예. 음, 예.
응.
아, 근데 지금 궁금해서 그런데, 여기 이제 고기에 보면은 흰 거, 흰 거, 마블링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예.
예. 이 마블링이 기본적으로는 배합이 잘 된 것이 좋은 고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맞아요?
마블링이라 그러죠. 그렇죠. 아무래도 건강하게 자란 소가
음, 음, 네. 음, 마블링이 적당히.
마블링 들어있고 또 연하고 좋죠.
예, 예. 예, 예. 음, 마블링이 너무 없는 것보다는 약간 들어있는 게.
예, 없는 건 질깁니다.
아, 마블링이 너무, 너무 많으면 또 어떻습니까?
조금 더 질깁니다. 너무 많으면 일반 손님은 싫어하는데 가져가서 이게 틀려요.
네. 예, 예. 음, 음, 고소하죠.
씹어보면은 가이 그러면 씹 것도 없고 가면 애들 줘보면 대부분 알아요.
그렇죠. 예.
어른은 잘 몰라요.
어, 예. <laughs> 예. 자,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꽃등심살. 야, 우리가 이제 어디 저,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돈이 갑자기 좀 생겨났다.
네. 네.
그러면 꽃등심 먹으러 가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예, 좋은 자리에서는 최고의 고기를 우리가 꽃등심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꽃등심이 왜 그렇게 사람들에게는 귀하다는 인식이 있을까요?
그렇죠. 그 얼마 안 나오니까요.
이것도.
네, 그래도 꽃등심은 좀 많이 나오는 편이죠.
음, 예.
이게 이제 꽃등심을 소를 봤을 때 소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한 등심이 보통은 이 정도 되니까 뭐 한, 한 요 정중앙쯤이 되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또 앞으로 갈수록은 이제 그 살치살 나온 쪽은 조금 딱딱해요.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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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중앙에는 아주 좋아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어, 이렇게 고기를. 자, 제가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사실은, 어, 가격이 딱 정해진 게 아니라 그람수에 맞춰가지고 가격을 그때그때 해서 랩핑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이제 그 호계시장에 오셨을 때 꼭 지나가면서 꼭 기억하고 계시다가 이렇게 정말 좋은 고기만 판매하고 있는 농협 안심 축산 우리 대표님 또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유튜브 통해서 보고 왔다라고 하면 조금 또 예, 신경 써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 예, 그럼 아주 뭐, 아, 예, 성심성의껏 아주 친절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가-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좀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그리고 저 우리 삼십 년 장사하셨으니까 뭐 단골이 진짜 많으시겠죠.
감사합니다.
우리 단골들께도 한 말씀만 해주세요.
그럼 참 이렇게 또 오래오래 호계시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는 단골분들도 많이 또 이렇게 찾아가지고 오시고 하니까 더욱더 참 감사하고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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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욱더 열심히 일하면서 성심성의껏 아주 잘 보답하면서 살아갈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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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좋은 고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좋은 고기로 더더욱 좋게 보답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고기도 좋은 고기 소개시켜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시고, 예, 새해에도 대박 나시기 바라면서 인사드릴게요.
네.
예.
네, 이거 뭐 저희는 이거 총각 때부터 이걸 했기 때문에요.
예. 와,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어, 어, 농협 안심축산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